예수님이 가르치신 사역 초기에 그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가르치셨다고 수없이 들어서 잘 아시죠. 그 장이 따로따로지만은 한 장소에서 그 모였을 때 그 내용을 다 가르치신 내용입니다. 특별히 오 장 마지막 절 보면 그러므로 하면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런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예수님의 마지막 그 공식적으로 그 모든 대중들에게, 예수님 제자를 비롯해서 대중들에게 가르치신 천국에 관한 내용입니다. 개인적으로 천국 복음을 증거한 것은 강도에게 전했지만 죽으실 때 이 공식적인 면에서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다수들에게 마지막으로 천국에 대해서 가르친 내용이다. 이렇게 보는데 세 가지라고 그랬죠. 우리가 앞에서 들었던 것처럼 열처녀의 비유 같으니라고 그랬어요. 천국이 마치 신랑을 맞으러 나온 열처녀의 비유 같으니, 또 하면서 그 우리 십사 절에 보면 거기에 이 주인이 먼 타국으로 갈 때 제 소유를 종들에게 맡긴 것 같으니, 천국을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오늘 읽었던 말씀은 삼십이 절 삼십이 절에서 핵심이 되어지는데 그 천국에 대한 설명을 말하고 있어요. 삼십일 절 보세요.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한 것 같이 하여. 이게 바로 이 세 번째 천국에 관하여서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눈여겨 보아야 할 내용이 있어요. 눈여겨 보아야 할 내용이 그 삼십이 절에 모든 민족들을 모아서 양과 염소를 각각 구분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천국이 그 양과 염소를 각각 구분한 것 같이 이 말씀을 가르쳐 주셨다 이거예요. 이것은 지상 재림하셔서 심판하신 가운데 그 영원한 천국, 영원한 지옥으로 그 보내는 그 장면을 말씀하시고 계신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유사한 것 같지만은 양과 염소는 유사한 것 같잖아요. 그 잘 알지 못한 사람은 양이 염소 같고 염소가 양 같고 뿔이 있으면 염소고 뿔이 없으면 양이고 이렇게 또 생각하기도 하고, 근데 뿔 달린 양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은 반드시 그 뿔이 없다. 양, 그 염소는 반드시 뿔이 있다. 이렇게 그 생각하는데 돌연변이로 양이 뿔이 있는 양도 있더라 이거죠. 그런데 알아야 할 것이 뭔가 하면 여기에 그 우리에게 양과 염소를 각각 구분한다 이거예요. 변종이 되어가지고 양이 변종돼서 염소되었다. 그게 아니라, 아니라 양은 처음부터 양이고 염소는 처음부터 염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본질이 각각 다른 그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 생활을 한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죽어요. 예수님이 오실 때 모두 다 죽은 사람들은 살아나게 하고 살아있는 사람들은 다 모여서 같이 모여가지고 그 심판을 하신데 양과 염소로 구분을 해서 갈라놓는다는 거죠. 그래서 양에게는, 양과 같은 사람에게는 무엇을 주시느냐? 어? 우리 삼십사 절의 말씀 보면 복을 받은 자들이, 자들이 양이다 이거죠. 삼십사 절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 복을 복받을 자들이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양과 같은 사람들은 바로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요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염소는 어떤 자들이냐? 사십일 절의 말씀 보니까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양과 같은 사람이 있고 염소와 같은 사람이 있다 이거예요. 교회 생활을 했더라도. 근데 똑같이 무리들이 모이면 양인지 염소인지 잘 알지를 못하지만은 전문가는 다 보여진다 이거죠. 양이다 염소 보여지고 본질이 다르니까. 어? 본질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완연하게 차이가 난다 이거죠. 양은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요 또 염소는 그 저주받은 자들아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양은 양이다, 염소는 염소다. 우리는 분명하게 구분을 시키면 나눠지지만은 구분시키지 않고 함께 있을 때는 색깔도 똑같고 어, 모양도 똑같고 대부분 뿔이 있고 없고 여기에서 이제 구분이 되어지지만은 그러나 그 이 뿔 달린 양도 있더라. 그러나 보편적으로 보면 뿔이 없어요. 하지만은 우리는 여기에서 여기 강조하고 있는 오늘 본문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세 번째 천국에서는 본질이 각각 다르던 것이다.
유사하지만은, 그렇다면 하나님의 눈에서 볼 때 여기에 예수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교회만 다녔을 뿐이지 발만 왔다 갔다 했을 뿐이지 모양도 똑같고 또 같이 그 어울리지고 있지만은, 음, 있지만은 여기에는 그 거듭난 자와 거듭나지 않는 자, 어? 분명히 부자 관원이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저녁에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하늘로 오신 선생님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 영생을 얻을 수 있사오리까? 라고 물어보죠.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냐. 근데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내가 이렇게 성인인데 어떻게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날 수 있습니까? 물어보잖아요. 내가 이렇게 성인인데 다시 날 수 있다. 거듭난다는 건 다시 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다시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다시 나야 된다. 한 번은 육체가 어머니 뱃속에서 나오고 한 번은 물과 성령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낳고, 그래서 두 번 나면 한 번 죽고 한 번 나면 두 번 죽는 거예요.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낳은 사람만이 뭐가 된다? 양이 된다. 그리고 또 나지 아니하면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을 교회 생활하더라도 물과 성령 나지 않으면 염소다 이거예요. 이걸 각각 본질이 다른 양과 염소로 구분하는 것 같다. 천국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덜렁덜렁 교회 다니면 다 직분도 가지고 그러면 그 다 교회 다니면 예수 믿는다. 아니에요. 전도하면서 예수 믿으라고 하면 나 교회 다녀요. 어? 이러는 사람, 내가 교회 다니냐 안 다녀 그거 물어본 거 아니잖아요. 예수 믿냐 안 믿냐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나오면 첫 출발부터 예수님이 누구시라는 것을 가르쳐 주면서 그 예수님을 영접하여 거듭나는 그런 첫 출발이 되지 않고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가다가 보면 그냥 만성이 되어서 그 저 사람 그렇게 오래까지 다녔는데 예수 믿지, 어, 예수 안 믿지 않겠지, 뭐 믿겠지, 괜히 가르쳐주면 어, 또 오해받아 나를 뭘로 보고 그런 걸 가르쳐주냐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죠. 미국에 가보면 그 미국에 오래됐다고 해서 영어를 잘한 것이 아니더라 이거죠. 뭐 몇 년 됐습니까? 물어보면 삼십 년 됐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십 년 됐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럼 영어 잘하시겠네요. 그러면 하나도 모른대요.
어떤 심지어는요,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은 그 그냥 이정표도 못 읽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왜 그런가 하면 이, 삼 년 안에 모든 공통점이 그래요. 이, 삼 년 안에 영어를 못 배우면 못 배운다는 거죠. 나는 여기에 와서 이 언어를 배워야 살아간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학원도 가고 또 무료로 그 가르친 데 찾아서 돈이 없으면 찾아가서 배우고, 그래서 이 과정을 밟아서 배운 사람은 이 년은 정말 이, 삼 년 길고 길지만은 거기서는 한 가지 유리한 점이 배워서 바로 사용하니까 그 잊어버리질 않죠. 그러나 배운다는 것은 힘든 거잖아요. 예, 그 언어를 배운다는 건 써야죠, 말해야죠, 들어야죠. 세 가지를 동시에 그 해야 하기 때문에 이게 온전한 거잖아요. 우리나라 태어나서 문명인들이 있잖아요. 듣기는 듣지만 쓸지를 못하고 말은 하지만은 그 쓸지를 몰라요. 그래서 문명인이다라고 말하잖아요. 읽지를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말하기를 그 외국인 미국 땅에서 한국 사람이 많이 모이는 데 있으면 영어 못 배우면 뭐 그 내가 못 살 줄 알았는데 영어 살 수 있네. 미국말 쓸 필요 없고 다 한국말 쓰고 그러다 보니까 어려움이 없더라지. 그래서 그것이 시간이 가니까 이제는 살아가는 방법도 알고 모든 어떻게 움직여진다 알고 눈치적으로도 알고 상대 자체가 한국 사람들 같은 민족들이니까 거기에서 어려움이 없다 보니까 몇십 년 가더라도 못 배우더라 이거죠. 여러분 교회 생활도 그래요. 내가 이왕에 믿을 거 처음부터 잘 믿어봐야겠다 하면서 배우고 그런 사람은 제대로 배워서 나가지만은 날짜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반거청이 되듯이 다른 사람은 많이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더니 모른다 이거죠. 그래서 주님은 내가 분부한 모든 걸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하신 거예요. 자, 오늘 양과 염소가 되어지는 두 가지로 갈라지는데 양은 거듭난 성도들을 말하고 있고 염소는 거듭나지 못한 자다. 본질이 각각 다르다. 겉으로는 똑같지만은 반드시 다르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생활에서도 부모가 예수 믿으면 자녀들을 이걸 분명히 가르쳐줘야만 합니다. 분명히 가르쳐줘야 된다 이거죠. 여러분 셀 식구 셀장들은 반드시 또 가르쳐줘야겠고, 그래서 수시로 또 그거 몰라서가 아니라 확신을 알 우리가 가지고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또 가르쳐주고, 어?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염소가 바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모두 염소였지만은 바로 거듭나게 해서 양이 된다. 우리가 죽은 영혼이 살리는 영이 들어오셔서 우리 살리는 것처럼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거 한 가지 아버지께 상속을 받은 자여 자들 자들이라고 가르쳐주는 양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할 것이 뭐냐면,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읽으면서 무슨 그 좀 퀘션이 붙는가 하면, 어, 병들었을 때 찾아받고 또 나그네 됐을 때 돌봤고 어, 또 주릴 때 먹여주고 막 이런 내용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상속을 받았, 받으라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이거죠. 또 저주를 받는 자들에게는 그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거기에 포인트를 두고 보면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행함으로 구원받느냐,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으로 받는데 행함으로 상속을 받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죠. 그런, 그런 것 같이 느껴지는 캐시문이 붙어진다 이거죠. 이것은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온전한 믿음 이거예요. 온전한 믿음. 우리는 꼭 알아야 할 것이 뭐냐면 진정한 믿음이며 온전한 진정한 믿음이냐 온전한 믿음이냐 이거예요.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은 로마서의 말씀과 같이 죄인이 의롭담을 얻고 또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 되고 거듭나고, 이게 우리 진정한 믿음이에요. 양이 되는 거죠. 그 양이 죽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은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 결론적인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여지니라 이렇게 가르쳐 줬고, 주님이 처음으로 가르쳐 주실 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온전한 사람은 내가 나는 살아가고 나에게 나보다 약한 사람에게 찾아가서 돌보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여러 가지 정말 그 일당백이란 말이 있듯이 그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들을 봉사하고 헌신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뛰고 다니고 그러죠. 그러나 숨은 쉬지만은 병든 사람 여러분 자기 몸도 가누지 못하잖아요. 근데 분명히 생명이 있으므로 사람이다 이거죠. 죽은 사람이야 사는 산 사람이에요. 어린아이는 막 태어나면 자기 고개도 가누지도 못해요. 그래서 목을 가장 힘든 게 목을 이렇게 손으로 잘 받쳐서 잘못하면 목이 덜거덩해서 목 부러지면 큰일 나잖아요. 그런 어린아이, 이건 거듭났어요. 인간의 생명의 존엄성이 있는 어린아이예요. 그래서 진정한 신앙이라는 것은 거듭난 신앙이에요. 그래서 점점점 자라서 온전한 신앙까지 돼야 된다 이거죠. 나만 앞가림만, 어, 나 앞가림도 못하고 맨 도움만 파는, 이건 진정한 신앙 속에서 거듭났으면 그래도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서 바로 천국 가지만은 간다고는 보장도 없어요. 예, 시험 들어서 낙오가 되고 시험 들어서 완전히 주저앉아서 나중에 죽어버리면 어떻게 죽은 자를 그 같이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 것은 봉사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기 위해서 그렇다. 교회를 세우게 하고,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는 진실한 신앙이 되어지면서 온전한 신앙으로 되어야 된다. 온전한 신앙은 오늘 여기에서 진실한 신앙과 진정한 신앙과 온전한 신앙을 함께 나눈 거예요. 양은 무엇을 가리키고 있어요? 진정한 신앙. 헐벗을 때 입혀줬고, 또 배고팠을 때 먹여줬고, 병들을 찾아줬고, 감옥에 갇힐 때 돌봤고, 이런 모든 것은 온전한 신앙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이 로마서를 중요시 여긴다. 목사님도 로마서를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로마서만 강조하다가 야고보서를 무시하면요, 무슨 신앙이 되냐? 진정한 신앙은 돼요. 거듭난 신앙. 근데 온전한 신앙이 못 됩니다. 여러분, 칼빈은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스물일곱 살에 기독교 강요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장로교 창시자입니다. 근데 그가 실수한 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살인자가 되었고, 예, 침례받, 그, 그 침례를 받은 자를 죽였어요. 최초에 다섯 명 죽였습니다. 이게 역사에 나와요. 근데 장로교인들은 그거 모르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야고보서는 지푸라기만치도 못한 서신이다 해가지고 빼버리려고 그랬어요. 예, 로마서를 강조하고 로마서를 그 보면 믿으면 천국 간다는데 행해야 천국 간다고는 오해 요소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항상 그게 꺼림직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빼려고 그랬어요. 여러분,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주어진 책인데 여러분 자기가 무엇길래 그 자기의 마음에 자기의 모든 논리에 맞지 않다고 그래서 빼버리려고 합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로마서만 알면 무슨 신앙 된다? 양신앙은 된다. 양. 근데 양신앙이 되는데 진정한 신앙인데 온전한 신앙은 될 수 없다. 그래서 야고보서가 있어야 된다 이거죠. 야고보서는 행함을 강조하고 있잖아요. 근데 행함을 강조한 것이 무슨 신앙이냐? 온전한 믿음을 가르쳐주기 위한 거예요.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이 야고보서의 핵심입니다. 믿음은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은 믿음을 온전케 하느니라. 야고보서 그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행하지 않으면 그게 무슨 믿음이냐? 이걸 비판했어요. 그러면서 온전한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습니다 하면 귀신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있다. 하나, 예수가 하나님 아들인가 믿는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죽은 믿음이다. 죽은 믿음. 믿음은 믿었는데 양이, 양은 양인데 죽었다. 그러면 누가 주인이 양을 양으로 숫자를 세어 그 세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의 말씀 보면 믿음이 없는, 그 행함이 없는 자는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말했고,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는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 이렇게 가르쳐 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믿음을 반대하고 행함만을 강조한 것처럼 오해를 하기 때문에 지푸라기 받지도 못한 서신이라고 하면서 빼려고 했던 거예요. 그게 아니라 믿음을 보완시켜 준 거죠. 온전한 믿음이 뭐냐 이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그 로마서와 야고보서 신앙에 그것을 합쳐놓은 것이 양이다. 온전한 양이다. 그래서 염소 신앙은 뭐냐? 어? 염소 신앙은 결국은 행하지 않으면 죽은 믿음이기 때문에 이건 염소의 염소다. 이걸 비유로 가르쳐 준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이 교회 생활하면서 예수 나 믿는다고 하면서도 행하지 않으면 결국은 믿음이 죽었기 때문에 천국 갈 수가 없다. 이렇게 결론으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겁니다. 오늘 이 문제는 앞으로 또 더 우리가 깊이 다뤄야 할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주님 신실하게 진실하게 주님 진정하며 우리에게 온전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주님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하신 것처럼 이런 믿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는 신앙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